산삼을 찾아서 이제 개하고 개 두 마리 되거든요. 개하고 이렇게 동행을 하면 아주 무섭지도 않고, 지금 이거 봐봐요. 지금 비가 살살 오거든요. 야, 지금 저기 우리 개 큰 것이 이름이 모모인데, 모모가 지금, 야 모모야, 저게 옛날 같으면 좀 삼을 많이 캤을 텐데 지금은 삼을 캐질 못하니까. 거기 있어? 응. 찾아봐, 빨리 찾아봐. 오, 야, 정말 여기 있네. 자, 이거 보세요, 이거. 어? 여기 정말 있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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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여기. 오, 오케이, 오케이. Good, good, good. 이리 가져라. 여기 3구짜리가 있네. 자, 이거 보세요. 3구짜리가 있어. 하하. 이거 저기, 금년에는 절대로 못 캐니까 그냥 보기만 하고, 지가 산을 너무나 좋아해가지고 산 있는 데를 가끔 들어와서 보는데, 이거 봐요, 이거. 지금 개가 지금 찾은 거거든요. 3구짜리. 근데 상당히 큰 것 같아요. 아주 좋아요. 야, 모모야. 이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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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옛날같이 삼을 허간해 갖고 캐러 산에 들어오고 그러면 삼 많이 캘 것 같아요. 이제 그만 저쪽으로 올라가야 하기 때문에 오늘은 이것으로 끝마치겠습니다.